메타버스와 현실 세계의 연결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실제 존재하는 사람이나 사물을 기반으로 메타버스를 구현하는 서비스가 빠르게 영역을 넓히고 있는데요. 이 두 세계를 상호 연결하는 기술을 통해 현실과 가상 공간의 경계가 점차 허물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수연 기자입니다.
은행 환경에 맞춰진 키오스크에서 실사형 인공인간이 고객을 맞이합니다.
대출 상담 받으러 왔어요.
개인신용대출이신가요? 아니면 전세대출이거나 개인대출이신가요?
딥브레인 에이아이는 실존 인물을 바탕으로 실사형 에이아이 휴먼을 쉽게 만들 수 있는 글로벌 최고 수준의 영상합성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미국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서 혁신상을 받은 영상합성 플랫폼 에이아이 스튜디오스를 이용하면 단 오 분 만에 에이아이 휴먼 영상이 제작됩니다. 실제 존재하지 않는 가상인간을 만드는 것보다 제작 비용이나 시간이 훨씬 적게 들기 때문에 다양한 부문에서 널리 활용될 수 있고 메타버스의 핵심인 아바타로도 활약할 수 있습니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에이아이 아바타를 활용할 수 있게 되고 지금보다 훨씬 실감나게 진짜 목소리와 진짜 외모를 똑같이 닮은 에이아이 아바타를 만들 수 있게 됨으로써 메타버스의 성장에 훨씬 더 가속화할 수 있는 기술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의 필수 요소인 아바타를 쉽게 만드는 기술이 보급된 가운데 모든 사물을 메타버스 세계로 이끄는 모바일 앱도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으로 사물을 인식하면 곧바로 가상세계에 연결돼 모든 사물이 쉽게 메타버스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물에 따라 메타버스가 무한대로 확장될 수 있는 겁니다.
메타버스 전문 스타트업 머지리티의 핵심은 사전학습 없이도 사물을 즉시 정교하게 인식할 수 있는 기술로 각각의 사물에 맞춘 메타버스를 생성합니다. 개인의 창작물을 가상세계에 올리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 곧바로 공유하거나 거래할 수 있어 엔에프티 경제에 참여하게 됩니다. 개인의 창작물을 가상세계에 올리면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통해 곧바로 공유하거나 거래할 수 있어 엔에프티 경제에 참여하게 됩니다. 메타버스에 대한 진입장벽을 대폭 낮춰 대중이 가상세계 안에서 일상을 누릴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 겁니다.
저희 머지리티는 그냥 고객들 눈앞에 보이는 사물과 공간과 위치를 기반으로 누구나 손쉽게 편하게 메타버스의 세상을 경험하실 수 있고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아주 공개형 멀티버스 메타버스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람과 사물을 메타버스의 세계로 끌어들이는 기술의 발전, 플랫폼의 확장을 통해 메타버스의 시대가 눈앞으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머니투데이 방송 이수연입니다.